한국 춤의 언어를 만들어온 김매자 명인의 춤 인생. 맨발로 디딘 춤의 길 위에서 깊이 호흡하는 몸짓을 만나봅니다. 한국 창작춤의 거장 김매자 명인의 인생을 회고하는 공연이 열렸습니다. 현대차 정몽구 재단과 한국예술종합학교가 함께 선보이는 예술마을 프로젝트 명인 시리즈 세 번째 작품인데요.
명인전 시리즈는 우리 시대의 가장 탁월한 예술인들을 조명하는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 시대를 오랫동안 예술 현장에서 관객들을 만났던 명인들을 선정해서 그 명인들의 일대기를 극적인 형태로 표현하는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안숙선 선생님, 김덕 선생님에 이어서 올해 김매자 선생님이 명인전 세 번째 시리즈를 만들게 됐는데요. 김매자 선생님의 이번 깊은 여름 작품을 통해서 선생님이 한국 무용을 바라보는 새로운 창작의 미학적인 원리라든지 의미들, 그리고 그분의 열정들, 이런 것들이 이 작품을 통해서 잘 전달됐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한국 춤에 평생을 바친 김매자 명인. 전통과 창작, 그리고 이론적인 토대를 위해 춤본 시리즈를 펴내며 한국 춤의 영역을 넓혀왔는데요. 이번 작품 깊은 여름은 김매자 명인의 한국 춤에 대한 끝없는 모색의 여정을 담았습니다.
저한테는 너무나 큰 영광스러운 타이틀인 것 같아요. 제가 뭐 명인이 될 수 있을까? 그래서 맨 처음엔 조금 주저하는 마음도 있었지만 요 순간에 명인이 돼야 되겠다 하는 기분으로 최선을 다해서 이번 작품에 임하고 있습니다.
작품 주제를 담은 창모이즘으로 무대에 막이 올랐는데요.
한 무용예술가가 어지럽게 걷지 않고 올바른 길을 걸으면서 명인이 되기까지의 어떤 그 희노애락을 담은 그런 작품입니다. 그 전체의 흐름은 한 작품이지만 그 안에 여러 개의 작품이 들어 있습니다. 연결과 전환, 그리고 하나의 작품처럼 매끈하게 끊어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는 어떤 그 무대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시대를 담은 몸짓으로 한국 춤의 현대화, 세계화를 이끌며 실험적인 무대를 펼쳐온 김매자 명인. 춤의 시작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열정적인 삶의 이야기와 대표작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
제가 한 7, 8개월 가까이 그 선생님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선생님의 어릴 적부터 현재 이르기까지 그 인생의 전체적인 과정들을 네 가지의 테마로 정했습니다. 길의 탄생은 선생님이 태어나면서부터 월남하셔가지고 무용에 입문하기까지의 그 파란만장한 한국 현대사가 그려지게 되고요.
어려운 상황에서 춤의 길로 들어서기까지 꿋꿋하게 걸어온 삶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는 이제 태생적 무라고 하는 주제는 선천적으로 또 운명적으로 무용수의 길을 걸어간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선생님의 무용의 어떤 깊은 토대가 쌓아지는 그런 과정을 다뤘고요.
이론과 실기를 겸비한 창무회를 창단했던 명인의 춤 철학 정신인 차이와 반복을 그렸습니다.
마술적 도포라고 하는 거는 어느 해외 무용가가 김매자 선생님을 표현했었던 언어인데요. 김매자 선생님이 전 세계적으로 이제 굉장히 뛰어난 예술적 역량을 발휘했던 작품들을 소개하는 한국 무용의 글로벌화를 다루게 됐고요.
한국 춤을 세계에 알린 실험적인 춤꾼으로서의 모습도 고스란히 담았습니다.
마지막 깊은 여름이라고 하는 거는 선생님의 춤이 끝나는 게 아니라 아직도 여전히 시작되고 있다. 그리고 그 춤의 농도는 매우 깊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서 김매자 선생님의 새로운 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그런 의미로 구성을 하게 됐죠. 예.
춤 외길 인생 70년. 명인의 끝나지 않은 여정과 보다 깊어진 춤을 그렸습니다.
이번 무대는 그야말로 내가 평생에 이제 더 새로운 작품이 나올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내 일생에서 그래도 내가 요 작품은 이래서 특별히 필요하고 특별히 소중한 이런 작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만의 춤 언어와 길을 만들어온 한국 춤의 거장. 긴 세월 춤으로 물들어갈 김매자 명인의 가을을 기다립니다.
제 삶은 길입니다. 제 춤의 정신도 길입니다. 길은 고난의 길이고 격동의 길입니다. 가지 않은 길, 길 없는 길, 가야만 하는 길, 어머니 따스한 품 같은 위로의 길. 제 삶은 길입니다. 제 춤도 길입니다. 나의 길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